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 짧게 짧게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 만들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얘기가 너무 많아서 이거를 줄이고 줄여도 20분이 넘어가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도 또 방송을 해보겠는데, 국장이 오늘 국내 증시가 박살이 났죠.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예견을 했었잖아요. 이거 금리도 안 올리고 뭐 하는 거냐. 환율이 무조건 박살 날 거다. 그 말씀드렸죠. 박살 나고 지금 국내 증시 뭐 박살 났죠. 연 이틀 뭐 나스닥이 막, 코스닥이죠. 코스닥이 막 4% 이상씩 빠지고 이걸 뭐 주가 관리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박살 나든지 말든지 우리는 상관없다. 약간 이런 움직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앞으로 향후 금리 안 올리는 이상 국내 증시는 더 박살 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눈여겨볼 부분은 어제 미국장 그냥 그저 그랬는데, 상해나 항생 증시는 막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중국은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제목이기도 하고 국내 증시는 박살 나는데 차이나 전기차만 잘 가는 이유가 예전 그 한두 달 전부터 코로나 봉쇄 때문에 많이 빠지기도 했고, 그때 저평가 받았고, 일단 그 다음에 이제 금리를 동결하고 오히려 전에는 금리를 인하했죠. 돈을 더 풀고 있어요, 중국은. 그러면 오히려 그 유동성이 뭐 중국 증시에서 부동산은 또 박살이 났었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으로 안 가고 결국 증시로 들어온다. 주식으로 들어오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상이 맞고, 뭐 국내 증시도 뭐 미국 증시도 박살이 나는데 중국 증시만 이렇게 오르는 이유가 다 그런 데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차이나 전기차 지금 뭐 4.06% 올랐죠. 그래서 고점 대비 하락률 14.6%, 거의 S&P 500 제가 따라잡는다고 말씀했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2차전지 테마가 무려 두 달 전에는 차이나 전기차보다 잘 나갔습니다. 근데 오늘 4.94 빠지는 거 보세요. 이거 빠지는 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가격도 이제 역전할 겁니다. 네? 이렇게 빠지는 거 보세요. 그리고 뭐 나스닥 100이나 뭐 이런 것도 조금씩 올라줘서 여러분들에게 기분이 좋은 장이었다. 왜냐, 환율이 오르니까 이것도 오를 수밖에 없어요. 미국 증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전체적으로 그냥 그저 그랬고, 유류세 그 정유주들만 기름 파는 애들만 많이 빠졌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바이든이 지금 뭐 유류세 완화 뭐 이런 것도 하고 있고, 뭐 사우디의 증산 요청도 하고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좀 빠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공포와 탐욕지수는 22로 아직도 극도의 공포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애플이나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다들 뭐 아직은 그렇게 막 눈여겨볼 반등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스닥 100, 뭐 QQQ나 TQQQ, SOXL 다들 뭐 그냥 반등이 없고 오히려 더 좀 빠졌네요. 그래서 고점 대비 80%나 SOXL은 빠져서 이런 거 진짜 저점에서 분할 매수를 줍줍을 해야지, 이거를 뭐 예전에 한 뭐 6개월 전부터 거기에 거치식으로 한 방에 몰빵을 했으면은 지금 이렇게 빠지면은 그런 사람들 다 죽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제가 왜 분할 매수를 왜 강조 드렸는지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 분할 매수를 강조 드립니다. 어떤 주식이든 어떤 ETF든 분할이 가장 안전한, 분할 매수가 가장 안전한 투자 방법입니다. 이거보다 더 안전한 거는 별로 없다고 보거든요. 일단은 우리는 가장 안전한 ETF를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에 더 안전한 투자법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안전한 투자법이 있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게 그나마 가장 안전하고, 여기서도 실패를 하면은 거의 모든 99% 투자자들이 실패를 할 겁니다. 그래서 너무 우울해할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이 지금 고물가로 지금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똑같은데, 그래서 바이든이 3개월 유류세를 인하가 아니라 면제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면제. 그래서 휘발유 가격이 지금 갤런당 5달러를 돌파해서 지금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물가를 또 파월 연준 의장도 지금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나오면서, 결국은 미국의 지금 핵심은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를 잡겠다, 이게 가장 핵심이고요. 그리고 어제 파월 의장이 의회 발언에서 시인을 했었죠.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 예전에는 그런 얘기 안 했었는데 파월 의장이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자기 미 연준의 최고의 목표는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잡는 거다. 그러기 위해서는 금리를 더 높게 하는 것도 생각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금리를 어떻게 올릴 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세계 1등 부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의 역시 삘이 맞았나 봅니다. 며칠 전에 직원을 10% 잘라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왠지 경기 침체가 올 것 같은 필이 와, 약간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느낌이 와. 역시 뭔가 일론 머스크는 감각이 있나 봅니다. 사람이 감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필이 왔나 봅니다. <laughs> 진짜인지 뭔지 자기가 분석해서 말한 건지 진짜 필로 말한 건지 모르겠지만 역시 부자는 보는 눈이 다르다. 여기 지금 보이시죠? 눈에도 또 트위터를 보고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군이 마리우폴 함락 이후에 최악의 수세로 물렸다고 합니다. 러시아가 이제 동부전선으로 자기의 병력을 집중한 다음에 밀고 있으니까 이제 우크라이나도 이렇게 집중 공격을 하니까 막기가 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결국은 유럽이나 서방 국가들도 점점 이제 휴전을 압박을 할 것이다. 왜냐, 니네 힘들잖아. 이제 휴전을 하자. 동부는 어쩔 수 없다. 이제 내주고 휴전을 하고 서로 평화롭게 이렇게 협상하는 쪽으로 가자. 약간 이런 식으로 여론이 조성될 것 같다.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평화협상을 한다고 하면은 미국이 우려하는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문제가 한 방에 해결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예의주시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안 좋은 기사거든요. 중국의 국영기업이 지금 일본 반도체 거물을 영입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스타트업 스웨이 슈어 테크놀로지, 이거 어렵네요 발음이. 그래서 일본 반도체 거물로 불리는 사카모토 유키오 전 엘피다 사장을 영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장이 이렇게 생기신 분인데 뭐 엘피다 사장이었대요. 그래서 지금은 75세고 사카모토는 일본 유일 디램 제조사였던 엘피다가 2012년 파산 보호 신청을 해 법정 관리에 들어갈 때 사장을 지낸 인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일본 반도체 업계에서 거물급으로 통한다, 이런 사람을 영입해서 반도체를 살리겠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중국 반도체 있잖아요. 꽃을 피우고 있다. 미국 제재는 실패를 하고, 그래서 반도체를 둘러싼 미중 대립이 첨예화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인민일보 자매지 뭐 환구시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국 반도체 산업은 탄탄대로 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산업이 지금 잘 나가고 있대요. 이런 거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만 침공 이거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다. 저는 이게 그래서 무섭습니다. 이 반도체를 너무 중국이 야욕을 드러내면은 미국의 최후의 카드를 들 수도 있는데 이게 걱정입니다. 걱정. 그래서 중국이 최대 야욕을 부리면서 대만까지 TSMC까지 먹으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진짜 차이나 전기차도 위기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발 이걸 예의주시하고 있지만 제발 그쪽으로 안 갔으면 좋겠는데 좀 악재 기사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중국이 반도체로도 이렇게 먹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더 욕심을 안 부려야 하는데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대만까지 욕심을 낼까봐 저는 그게 걱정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뭐 여러분들이 악재 기사를 왜 안 알려주냐, 이런 안 좋은 기사도 있다는 걸 제가 갖고 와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악재 기사일 수도 있고 호재 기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악재도 숨어 있다. 저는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잘 이해를 못 하실까봐 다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차이나 전기차 지금 뭐 많이 올랐죠. 여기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뭐 EV 에너지 뭐 오늘 잘 가고, 선하다 전자도 오늘도 잘 가죠. 선하다 전자 분할해서 상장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잘 나가고, 비아디도 잘 나가고, 뭐 제일 잘 나가 CATL, 강봉 리튬 막 다 잘 나갑니다. 다 빨간색이었어요 지금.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환율이 1300원대로 뛰었다. 이게 뭐 2001년이나 뭐 IMF 때 98년, 그 다음에 2008년 리먼 사태 이후 이렇게 오른 적이 없다고 하는데, 이거 진짜 위기죠. 이렇게 오른 거 보면은 위기인데, 지금 우리나라 그래서 뭐 코스피나 코스닥 지금 박살 나가고 있고, 외인들은 지금 다 팔고 떠나고 오늘은 개인까지 팔았습니다. 이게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파는 게. 그리고 지금 금리를 올려야 될 판에 금리 인하를 지금 압박하고 있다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은 금리를 지금 올려야 돼요. 어떤 바보가 지금 한국 금리도 1.75고 미국 금리도 1.75인데 어떤 바보가 한국 원화를 들고 있습니까? 나라도 달러를 갖고 있겠다. 바보가 아닌 이상. 그러니까 외국이 가는 거예요. 외국 자본이 이렇게 떠나면은 한국 증시 계속 개폭락하는 겁니다. 지금 그것 때문에 폭락을 하는 건데, 여기에 대해 자세한 거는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영상으로 해드릴 테니까 이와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빨리 가야 되니까. 그래서 서학개미나 코스피 거래 대금이 다 줄어들었습니다. 서학개미도 오늘 요새 지금 뭐 힘들죠 다들. 그래서 거래 대금이 이렇게 많이 줄었다. 바닥이 다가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아가 지금 국내 판매 니로 EV에 중국 배터리를 장착한다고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아가 신형 니로 EV에는 중국산 배터리를 장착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장착을 했냐? 그러니까 부품의 다변화 차원. 왜냐하면은 배터리 부족 사태가, 원자재 부족되면 배터리 공급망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 공급처를 마련해서 이런 사태를 미연에 예방하겠다. 현대 기아가 그렇게 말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닝더스다이 CATL의 리튬 이온 배터리를 적용을 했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니로 EV는 SK이노베이션, SK온이죠. 배터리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신형 모델에 사용된 배터리는 CATL의 64kWh 용량의 3원계 배터리래. LFP 배터리가 아니라 3원계 배터리 이거를 넣었다고 합니다. CATL도 3원계 배터리 만듭니다. LFP 배터리만 만드는 게 아니라 3원계 배터리도 만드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CATL이 지금 이렇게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뭐 니로에도 넣고 있고, 그래서 이에 대해서 기아 측은 수급의 다변화 차원에서 적용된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입장이고요. 또 CATL은 배터리 업계에서 점유율 1위 업체인데다가 외국계 완성차 업체에도 납품하는, 테슬라에 납품하는 업체잖아요. 그래서 기술력도 충분히 검증돼 있어요. 중국산이라고 이 바보같이 기아에 속았다 이렇게 중국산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CATL이 그래서 기술력이 있으니까 당연히 내부 검증한 다음에 들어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 배터리 잘 나간다. 그리고 테슬라 지금 상하이 공장이 생산 확장을 위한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7월에 2주간 생산 작업을 중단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7월 1일부터 14일까지인가 2주간 작업 중단하거든요. 생산 확장을 위해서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7월 1일부터 4일까지만 원래 생산 중단하고 그 이후로는 돌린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근데 2주로 돼서 너무 걱정은 하지 마셔라. 왜냐하면은 생산을 더 확장하기 위해서 주당 22,000대를 만들기 위해서 7월 말까지 사상 최고치로 생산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테슬라는 원래 6월 중순부터 주당 17,000대까지 생산했거든요. 이거를 22,000대까지 늘릴 거다. 이런 계획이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테슬라도 이제 잘 나가고 있다. 그래서 더 생산량을 늘리려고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다. 뭐 중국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다 생산량을 더 늘리려고 계속 하고 있어요. 전기차 업체는. 그러니까 앞으로 전기차 성장은 무궁무진하다. 그래서 저한테 지금 뭐 몇 년을 들고 가실 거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전문가들도 예상하는 게 2030년대까지는 잘 나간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는데 중간중간에 체크는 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목표가 2030년까지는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니면은 파셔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고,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 그냥 답변에 대해서, 그러니까 질문에 대해서 그냥 답변만 제 의견을 제시해 드리는 겁니다. 그 니오 배터리는 지금 선양과 한커우죠. 한커우를 연결하는 고속도로를 커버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도 배터리 swap station을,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을 많이 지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니오도 이렇게 잘 나가고 있고, 샤오펑은 지금 유럽에서 예약 P5 예약을 중단했다고 하고 있거든요. 왜 이걸 중단을 했냐면 공급망에 차질이 많이 있나 봐요. 그래서 P7으로 이 국내 모델이거든요. 그걸로 오히려 더 집중하기로, 왜냐하면은 유럽에 대해서 더 수출을 해야 장기적으로 수출을 하고 더 좋은 입지 조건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공급망 이런 사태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일단은 비춰졌다, 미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악재가 아니라 너무 잘 나가니까 이게 생산에 더 차질이 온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포니 AI 있잖아요. 제가 택시 자율주행 이거 하고 있다고 포니 AI에서 거기에서 지금 엔비디아 칩 기반으로 자율주행 컨트롤 샘플 제공을 시작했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면 포니 AI가 지금 엔비디아 칩이죠. 엔비디아 칩을 넣으면서 지금 뭐 도요타와 디오 캐피탈이 후원하는 중국 자율주행 스타트업 포니 AI는 엔비디아 칩을 기반으로 제작된 자율주행 컨트롤 샘플을 고객에게 제공하기 시작하면서 비즈니스에서 중요한 발전을 이뤘다. 야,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에 지금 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포니 AI는 엔비디아 드라이브 하이페리온 컴퓨팅 아키텍처와 드라이브 올인 뭐 system on chip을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컨트롤러 ADC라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샘플을 고객에 공식적으로 제공했으며 오늘 도메인 컨트롤러 뭐 대량 생산의 네 번째 분기가 시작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능을 살려주는 게 이렇게 생겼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들어가면서 자율주행 뭐 하드웨어랑 주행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연결해서 바쁜 도시와 개방도로, 뭐 고속도로 다양한 스마트 주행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시나리오에는 혼잡한 도로에서 후속 및 병합, 뭐 이 후속 및 병합, 내비게이션 기반한 자율주행 차선 변경, 추월, 유턴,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신호 인식 또는 통과, 건설 사고 지역, 뭐 건설 및 사고 지역 우회, 주요 도로로의 램프 접근, 병합, 뭐 합쳐지는 거죠. 합쳐지는 거. 그다음에 자동 유료 부스 통로 포함, 뭐 이런 거, 이런 기술을 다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비디아와 협력해서 원스톱 컴퓨팅 플랫폼 솔루션을 개발함으로써 포니 AI는 엔비디아 드라이브의 주요 기능을 통찰 이런 거를 다 얻을 수 있었다. 엔비디아가 지금 그리고 중국 공장이든 공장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뭐라고 해야죠? 레일이라고 해야 되나? 아래 바닥을 깔아주는 그런 레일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컴퓨터 방식으로 돌아가는 자율주행이나 아니면 자동으로 이제 돌아가는 공장을 엔비디아 시스템에서 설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테슬라도 그렇게 비슷하게 이제는 케이블이라고 해야 되나? 케이블이 도는 게 아니라 아래에 레일을 깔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로봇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방식으로 기가 상하이나 뭐 이렇게 기가 팩토리, 기가 베를린 이렇게 돌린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엔비디아도 이런 기술력을 갖고 지금 중국이랑 연합해서 가고 있다. 우리나라는 지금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물음을 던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지금 뭐 거기 어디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인터뷰에서 지금 라이벌이 누구냐고 이렇게 질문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카타르 거기 어디에 가서 카타르 뭐 경제 포럼인가 가서 라이벌이 누구라고 생각하냐, 테슬라의 라이벌은 누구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일론 머스크가 솔직하게 답변했습니다. 솔직하게 라이벌은 없지만 그나마 중국이 가장 부지런하게 일하고 눈부신 기술 발전을 이루고 있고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세계 1위인 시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그래도 라이벌인 것 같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을 엄청나게 칭찬을 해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이나 전기차에 투자하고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라이벌보다 오히려 원자재를 구하는 게 더 중요한 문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튬이나 니켈 이런 거를 구하려고 지금 일론 머스크도 발벗고 나서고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중국 업체가 기술력도 갖고 리튬이나 코발트, 그 다음에 니켈 이런 것도 upstream이나 downstream까지 중국이 다 꽉 주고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중국의 기술 발전은 앞으로도 더 무궁무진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장이 좀 암울하고 앞으로도 해외 증시, 중국이나 미국 증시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좀 암울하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지금 돌고 돌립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국내 증시나 나스닥, 뭐 미국 증시가 하락하고 중국이 지금 잘 나가지만 중국이 더 올라서 이제는 조정을 할 때는 미국 증시가 또 무섭게 올라올 수도 있다. 저는 미국 증시가 나중에는 무섭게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고, 뭐 차이나 전기차는 아마 전 고점을 만약에 돌파하면은 이거 지금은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언론에서 때리면은 아마 쭉 가서 뭐 25,000원이나 아니면 더 가서 30,000원까지, 30,000원 부근까지 간 다음에 엄청나게 개미들이 달라들 것 같습니다. 개미들이 달라들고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기서 단기 고점을 맞이하고 한 20,000원대 또 초반까지 이렇게 빡센 조정 많이 했잖아요. 이런 조정을 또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건 뇌피셜이라서 이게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냥 느낌입니다. 저도 일론 머스크처럼 필링이거든, 필링.
그런 필이 있어요. 3만원 부근까지 갔다가 이제 언론에서 엄청 때리고 인기가 엄청 좋아져서 고점 맞고 한 2만원대 초반까지 또 조정을 하지 않을까, 그런 필이 옵니다. 필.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맞는다는 거 아니에요. 저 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다른 뭐 여러 가지 뭐 국내 증시나 다른 뉴스 기사 있거든요. 그런 짧게 짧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시청 바라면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여러분 아직도 지금 차이나 전기차를 못 믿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믿지 마시고 다른 종목 나스닥 100이나 S&P 500 이쪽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조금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껄끄럽긴 해요. 그래서 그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근데 한 주도 안 팔았다는 거. 여러분 감사합니다.